재밌대요. <laughs> 재밌대요. 아주 행복해 죽겠대요, 우리 유주.
콜로콜로.
오, 친어, 친어. 엄마도 있고 아빠도 옆에 있고 오늘 할머니도 옆에 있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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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오늘은 우리 유주가 처음으로 아빠 안 계실 때 아빠라고 말했대요. 오, 아우 신나요. 우리 행복한 유주예요. 잠도 오고 하지만 바로 자기는 싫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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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열심히 발 놀리고. 유주가 어제 자고 일어나서 손톱으로 유주 코를 저렇게 작품을 만들어 놨대요.
아야야야. 아야야야.
<laughs>
<laughs>
그래서 엄마가 오늘 유주가 코 또 못 만지도록 붙여놨대요. 음, 우리 유주가 신체 발부는 투지 부모인데 엄마 아빠한테 대단히 잘못을 했어요 지금. 왜 코를 그렇게 후벼놔? 응? 오호호호. 아, 아유, 할아버지, 우리 유주 할아버지 샘나겠다?
아빠.
우리 유주는 할머니하고 이렇게 재밌게 노는데 할아버지 샘나겠다? 아유, 아유, 행복한 유주. 유주가 엄마도 했지? 엄마하고 말한 지는 며칠이나 됐을까요? 어? 며칠이나 됐을까요? 아유, 유주 오늘 아빠라고 얘기한 거 기록, 기록해 놨니?
아니요.
기록하세요. 엄마라고 처음 했던 것도 기록하고 다 기록해 놓으세요.
야.
간지, 간지, 간지. 간지럼, 간지럼, 간지럼. 아, 유주가 카메라를 의식했어요. 카메라 의식했어요. 우리 유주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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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laughs> 왜?
하나, 둘, 셋.
음.
자, 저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저기를 보세요.
<laughs> 재밌게 잘 놀았죠?